자, 이번 영상에서는 병화, 무토일간 둘 다 양간이죠. 요게 일간일 경우에 십이운성 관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병무을은 화운동을 하죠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인, 오, 술 운동을 합니다. 그래서 병무일간일 경우에는 인목에서 장생, 오화에서 제왕, 술토에서 묘가 됩니다. 자, 그럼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. 보시면 일간이 병화나 무토일 경우에는 지지의 인목에서 장생에서 시작을 해서 오화의 제왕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술토의 묘가 됩니다. 그죠? 장생, 제왕, 묘가 돼요. 장생 다음에는 우리가 뭘 배웠죠? 십이운성, 네, 목욕을 배웠습니다. 그래서 병화, 무토의 목욕, 십이운성은 지지의 묘가 됩니다. 병화일간, 무토일간의 목욕은 십이운성은 묘, 지지의 묘가 됩니다. 묘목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그 순서대로 가면 되니까 양간일 경우에는 진토가 뭐가 될까요? 네, 바로 진토가 관대가 됩니다. 붙여볼게요. 그래서 병화일간의 관대는 지지의 진토, 무토일간도 마찬가지예요. 무토일간의 관대는 지지의 진토가 됩니다.